똑같은 사람입니다. 똑같은 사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무슨 말이냐면요, 입이, 입이 이렇게 스마일이 돼 있는 거하고요, 입이 거꾸로 돼 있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난다 이 말이에요. 이건 이렇게 있는 건요, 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입. 앵두 같은 입술, 예쁜 입술에 뽀뽀를 해줄까? 입이, 입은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거지, 진짜 한 단계. 그만큼 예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입이, 이건 입인데 입을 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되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이 사람은요, 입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주디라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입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하고요, 주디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돼서, 특히 남자분들은 오늘 저녁부터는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디 나갔다가 이제 퇴근을 딱 하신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일단 번호키를 눌리기 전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문 앞에서 연습을 하고 들어가라고요. <laughs> 세 번을 해봐야 돼. <laughs> 연습을 <laughs> 연습을 딱 해보고요. 문을 딱 눌고 딱 들어가면요, 사람이 기분이 훨씬 달라집니다. 딱 들어가서 어, 여보 나왔어. 이야기 달라진다 이 말입니다. 엘리베이터 또 내리면 그냥 이래가지고 띡띡띡띡띡 하면 표정이 무표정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인상이 좋아지려고 하면 무조건요, 윗니와 아랫니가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가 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진이 잘 나오는 사진 찍는 방법 일 번이 이겁니다. 입을 이렇게 윗니와 아랫니가 떨어지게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요. 이 사람은요, 지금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사진 한번 잘못 찍어가지고요, 전국에서 한 이천 번 정도 이 사람 욕 듣고 있어요. 그런데 절대로요, 뛰어가지고 사진 찍어놓으면요, 사진은 평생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요, 할 때는 막 빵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